양치질만 잘해도 치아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양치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칫솔의 상태겠죠. 대한민국 대표 살균기 브랜드 유비세이프에서 그 해답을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쇼호스트 이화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박소연입니다.
네, 항상 습기가 가득한 화장실에 보관하는 칫솔, 이 칫솔의 세균이 변기보다 3배 이상이나 많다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자, 그래서 이 칫솔에 대한 건강, 위생이 중요시되면서 햇볕에 말리고 통풍시키고 끓는 물에 삶고 소금물에 담그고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이 인터넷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하신 적 있으세요? 번거롭진 않으셨나요? 자, 막상 하더라도 세균이 과연 100% 박멸됐을까? 생각 안 해보셨나요? 자, 99.9%의 살균력을 자랑하면서 간편하고 간단하게 깨끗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유비세이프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염소로 소독했을 때보다 무려 25배 이상의 살균력을 보이고요. 살균 속도는 1000배 이상 넘는다고 합니다.
와.
와, 그래서요, 살균 속도가요, 2초에서 한 7초 정도밖에 시간이 사용되지 않기 때문에 정말 간단하게 간편하게 소독하실 수 있으면서도요.
오.
두 번째 방법인 오존. 오존은 보통 물을 소독하는 데 사용되고요. 냄새 제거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강한 살균력과 빠른 소독력을 보이는 자외선과 그리고 오존, 이 두 가지의 방법이 만났기 때문에 99.9%의 살균력을 자랑하는 게 바로 유비세이프의 기술력입니다.
맞습니다. 유비세이프는요, 무려 14년 동안이나 살균기 제품만을 제조해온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 국외에 25개 이상의 인증을 모두 다 받았기 때문에 믿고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마트, 할인점, 백화점 등등등 전국적으로 판매가 되고 있고요. 해외에서는 미국, 영국, 그리고 러시아, 독일, 일본 등등등 전 세계인들의 사랑을 받고 있으니까요. 더욱더 신뢰가 가실 거예요.
네, 정말 기술력을 자랑하는 유비세이프에서 세계 최초로 휴대용 살균기를 개발했습니다. 자, 그 살균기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짠! 와!
와.
정말 세련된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자, 통풍구가 있죠? 에어 벤트입니다. 에어 벤트가 있기 때문에요. 이 물기, 이 습기를 제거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면서 바람이 솔솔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통풍구의 역할까지 해줍니다. 케이스의 뚜껑을 짠 열었을 경우에는요, 칫솔이 보이잖아요.
자, 홀더를 강력하게 달아놨어요. 그래서 가방에 넣어두고 다니시거나 들고 다니실 때 딸그닥 딸그닥 하는 그런 소리가 나지 않도록 고급스럽게 디자인이 되어 있으면서요. 이 옆쪽으로 보시면 램프가 보이시죠? 이게 바로 자외선 램프입니다. 자외선 램프인데요. 자외선과 오존이 동시에 나오기 때문에요. 강력한 살균력을 보이면서요. 칫솔모와 램프가 동시에 같이 맞닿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99.9%의 그런 살균력까지 보실 수 있는 상품이기도 합니다.
와.
자, 어떻게 사용을 할까 궁금하시죠? 뚜껑을 닫으면 자연스럽게 램프가 켜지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지금 그러면 살균이 되어가고 있는 거예요.
저는요, 이상하게 제품 성능이 아무리 좋아도 디자인이 별로면 사기가 싫더라고요. 그런데 유비세이프의 디자인 한번 봐주실래요?
와우.
너무나 비비드한 컬러로 와, 정말 고르시는 재미가 또 있으실 거예요.
<laughs> 네.
게다가 그립감이 너무나 좋습니다. 부들부들부들한 이런 스크래치가 나지 않는 소재에다가 게다가 더 좋은 건요, 특별한 날을 기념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 네.
단체나 기업에서 날을 기념하고 싶으실 때는 여기다가 인쇄를 요청하시면 제작이 또 가능하니까 특별한 날을 더욱더 의미 있게 보내실 수가 있겠죠.
네. 네. 와. 나는 칫솔만으로는 부족해. 요즘에는요, 혀의 청결과 치아 사이사이까지 깨끗하게 양치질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졌는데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한 유비세이프의 로즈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깔끔한 양치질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유비세이프의 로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자, 꽉 차 있습니다.
와,
칫솔은 물론이고요, 혀 클리너와 치간 칫솔까지 함유되어 있습니다.
세계 최초입니다. 나만의 책상용 살균기, 바로 유니세프의 탁상용 살균기를 소개합니다. 와, 컬러가 너무 예쁘죠? 정말 비비드한 컬러로 6가지나 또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고르는 재미가 쏠쏠하실 거예요. 그리고 작동 방법이 얼마나 쉬운지 그냥 책상 위에다가 놓고 칫솔을 쏙 넣기만 하면 끝!
너무 간단해요.
전원만 딱 켜주시면 5분 동안 살균이 계속 되고 있는 거니까요.
네.
진짜 위생적으로 건강을 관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신기한 건요, 이건 특허받은 사항인데요. 짠! 이게 딱 빠져요. 그리고 다시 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때가 아무리 끼더라도 깨끗하게 씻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책상 위에다가 딱 놓으시고 나만의 공간에 나만의 살균기를 놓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시중에서 보통 보셨던 칫솔 살균기는 화장실에서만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유비세이프에서 만든 칫솔 살균기는 다릅니다. 화장실은 물론이고 주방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름도 달라요. 가정용 다목적 살균기입니다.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주방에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수저나 젓가락을 꼽아서 살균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졌고요.
와.
자, 그리고 화장실에서는 이렇게 칫솔이라든지 면도기를 살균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자, 우리가 놓치고 있었던 게 있더라고요. 우리 손에서 항상 떠나지 않는 게 있습니다. 자, 모든 세균의 근원지, 바로 여러분들이 항상 손에 쥐고 있는 바로 스마트폰. 혹시 이 스마트폰에 대한 세균, 스마트폰에 대한 청결은 어떻게 관리하셨나요? 국내 최초입니다. 세계 최초로 만들어낸 스마트폰 살균기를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세계 최초로 만들어낸 스마트폰 살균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정사각형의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자, 스마트폰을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가 막 마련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보시면 이 홈이 하나 보이시죠? 이 안에서 스마트폰이 살균이 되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탁 이 안에 넣고요. 버튼을 한번 착 눌러주시면은요. 5분이면 스마트폰에 있는 세균이 강력하게 살균이 되는 그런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스마트폰 살균기의 진짜 장점은요. 이렇게 스마트폰을 거치할 수 있다라는 장점도 있지만은요. 충전을 하시면서 사용하실 수 있는, 충전을 하면서 살균의 효과까지 보실 수 있는 게 바로 스마트폰 살균기입니다. 국내에서 판매되고 있는 다양한 사이즈의 스마트폰을 모두 넣어서 사용 가능하실 만큼 그런 넉넉한 사이즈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요. 우리 손에 항상 떠나지 않는 스마트폰을 스마트폰 살균기로 좀 더 청결하게 사용해 보시면 어떨까요? 사랑하는 우리 아기를 위한, 건강한 우리 아기를 위한 유비세이프에서 정말 남다른 기술력으로 세계 최초 젖병 젖꼭지 살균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신생아는 3개월에서 6개월 사이에 면역력이 현저히 떨어진다라고 하는데요. 사랑스러운 우리 아기, 건강한 아기를 위해서 젖병, 젖꼭지, 놀이개 이런 용품들을 어떻게 살균하셨나요?
바로 이 상품인데요. 와, 너무 깜찍하고 귀엽지 않아요? 자, 색상도요, 그린, 핑크 이렇게 두 가지나 준비되어 있으니까 입맛대로 골라서 쓰시면 되시고요. 사이즈가 너무 얼마나 이렇게 깜찍한지 가방 안에 쏙 넣으면 정말 편리하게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요, 와이드형, 일반형 모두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사용법도 얼마나 쉬운지 젖병에다가 딱 꽂고요. 이 부분 보이시죠? 이 동그란 부분을 한 번, 두 번 이렇게 돌려주시면 끝!
아, 네.
와, 너무 간편하죠?
아, <laughs> 네.
이걸로 살균이 완벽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더 대단한 건요, 젖꼭지만 되는 게 아니에요.
네. 그래요?
이 노리개, 그리고 유아용 칫솔까지 쏙 넣으시면서 살균을 해주실 수가 있으니까 정말 다재다능한 살균기죠.
건강한 우리 아기를 위한 세계 최초 젖병 젖꼭지 살균기입니다. 자외선과 그리고 오존으로 이중 살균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랑스러운 우리 아기를 위해서 부모님들이 꼭 선택해 주셔야 되는 상품입니다. 위생적인 생활을 위해서 손을 자주 씻자라는 캠페인들이 많이들 열리고 있는데요. 정작 그 원인을 제거하지 못하면 손을 아무리 씻어도 우리는 위험에 노출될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들이 그냥 지나치실 만한 칫솔, 그리고 아이들의 젖병, 그리고 스마트폰까지 정말 우리 생활에서는 놓지 못하는 그런 생활용품들을 강력하게 세척해드리겠습니다. 자외선과 오존으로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한 유비세이프였습니다.